혹시 다음 코스는 그럼 또 어떤 걸 감상하면 되는 거예요?
그림 같은 풍경을 감상했잖아요.
그쵸?
진짜 그림을 보러 가는 건 어때요?
진짜 그림이요?
제주도에 그림을 보러 갈 데가 있나요?
그림 같은 풍경이 아닌 진짜 그림. 다채로운 색감의 풍경화와 독특한 화풍이 돋보이는 미술의 세계. 그럼 본격적으로 그림 감상 시작해볼까요?
흑돼지 그림이 있는 건 아니겠죠?
어머, 약간 좀 고급지고 품격 있는 그런 사람으로 한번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는 모두 6명의 화가들이 담아낸 17점의 미술작품이 전시되어 있는 소규모 전시관입니다.
작품 설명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작품이라고 하면은요, 뭔가 평화로운 도시의 느낌도 나고 약간 한적한 느낌도 나고 이 노란 색상이 주는 이 따뜻한 온기, 그리고 여기서 느껴지는
마켓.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다들 딱 보시면 아세요. 예술이라는 거는 이게 말로 표현할 때 그런 게 딱 깨지는 거예요, 피디님.
맞아요.
아시겠죠? 피디님, 어떻게 느끼세요?
아, 저요?
네.
아, 마이크를 넘겼어요.
아, 저는 약간 술 한 잔 땡기는 그런.
오케이, 좋아요.
이건 어떤 전개예요?
그렇죠. 어머, 어머, 훌라후프를 같이 돌리고 있어. 오른쪽으로 가면은 이 친구가 나를 쳐다보고 있고 왼쪽으로 가면은 이 친구가 저를 째려보고 있네요.
오!
그림을 보면서 운동을 할 수가 있다니까? 힘차게, 힘차게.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작품에 푹 빠져 있을 때쯤 낯익은 실루엣이 포착됩니다.
우와.
아니, 이분은?
어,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머, 아니 이세창
예?
아, 어쩐지 낯이 익더라.
배우님이시잖아요. 아니 어떻게 배우님 여기 어쩐 일로 지금 함께하고 계신 거예요, 여기 갤러리에?
네. 아니, 제주도 올 일이 있었는데 제가 갤러리나 이런 그림 전시장 가는 걸 좋아해요.
네.
근데 마침 여기에서 전시를 하면서 그 그림을 그린 작가님들을 현장에서 만나보고 대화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쫓아왔는데 지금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네. 네. 야,
일정만 잘 맞추면 그림을 그린 작가에게 직접 그림 설명을 들을 수 있는 기회도 있습니다. 작가와 관객이 함께하는 시간 빼놓을 수 없겠네요.
어떤 작품이 유독 발걸음을 멈추게 하셨습니까?
요 가운데 있는 이 작품이 좋습니다.
오.
이게 뭘 뜻하는 거지? 여기 이 십자가가 십자가일까? 폭포에서 물이 튀는 게 반사되는 걸 표현한 걸까? 막 생각을 하고 쳐다보고 있는데 그게 전 좋았어요.
오. 야, 그러니까 그림이라는 거는 예.
이게 오래 들여다보고 싶어요, 이 그림.
그림 하나에 수백 가지의 감상평을 쏟아내는 세창 씨 역시 그림 볼 줄 아시는데요. 한편 경윤 씨의 초점은 갈 곳을 잃은 지 오래입니다. <laughs>
어머, 진짜 작가님이 여기에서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작가님. 우리 작가님께서는 좀 어떤 의도를 가지시고 담긴 작품이세요?
저는 치유와 정화의 작업으로 낭만산수라고 이름을 지어서 작업을 하고 있는 동양화가입니다. 슬픔과 아름다움이 버무려져 있는 그림을 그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림에서 설명을 드리자면 어두움이 좀 드리워진 배경이 좀 현대사회의 슬픔 이런 것들을 나타낸다면 이제 거기에 흩뿌려진 이런 별빛이나 오로라 빛까지도 이제 그 어둠을 희망의 빛으로 이렇게 찾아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들어간 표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작품을 해석하는 다양한 해석이야말로 미술 감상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죠.
아, 배우님, 저는 사실 처음에 딱 들어오자마자 가장 궁금했던 작품이 이 작품이었거든요.
네. 왜요?
익숙한 곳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내가 이런 데 살았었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작가님, 나와주세요. 네, 작가님. <laughs> 작가님 우선 안녕하세요. 왜 어떤 의도를 가지고 그린 작품이세요?
저는 그 도시 풍경을 그리는 작가인데요.
네.
풍경들을 해체하거나 또는 재조합해서 하나의 화면이긴 하지만 다양한 사람들이 그 안에서 자기만의 추억을 찾아낼 수 있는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작업을 했습니다.
네. 네.
탁 보고 제일 궁금했던 게 이게 판화인가?
정답은요?
아닙니다.
그러면요?
하나는 똑같은 이미지를 여러 장을 복제를 할 수가 있어요.
맞아요.
근데 회화는 그릴수록 느낌이 달라진단 말이에요. 회화가 가지고 있는 어떤 영역과 판화가 가지고 있는 영역의 중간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봤던 거예요. 작업의 기법을 통해서.
그림을 그리는 기법에 따라서도 이렇게 분위기가 달라지는군요.